안녕하세요. 말씀베이커리 779번째 시간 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성령님께서 말씀에 조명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보실 말씀은 사도행전 9장 19절 하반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울은 며칠 동안 다마스쿠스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지냈다. 그런 다음에 그는 곧 여러 회당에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포하였다. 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들을 잡으러 왔던 사울이 이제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포하는 사람으로 바뀝니다. 자, 그 말을 듣는 사람들은 다 놀라서 말했다. 이 사람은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이들을 마구 죽이던 바로 그 사람이 아닌가? 그가 여기 온 것도 그들을 잡아서 대제사장들에게로 끌고 가려는 것이 아닌가? 그러나 사울은 더욱더 능력을 얻어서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님이심을 증명하면서 다마스쿠스에 사는 유대 사람들을 당황하게 하였다. 자, 사울은 그렇게 다마스쿠스로 가는 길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제자들과 교제하면서 그의 가치관이 완전히 바뀝니다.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이교도라고 생각했던 가치관이 이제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님, 즉 구약에서 예언되어 온 메시아인 것을 이제 증명하면서 전파하면서 다니게 되는 그런 사람으로 가치관이 변하게 된 것이죠. 자, 그런데 그런 사울에게 이 아나니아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고난이 닥쳐옵니다. 여러 날이 지나서 유대 사람들이 사울을 죽이기로 모의하였는데, 여기서 여러 날은요 그냥 며칠이 아니에요. 대략 3년 정도입니다. 그러면서 이 사울이 여러 지역에, 특히 아라비아 지역까지 다녀오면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그런 삶의 행보를 이어져 왔습니다. 자, 이때 유대 사람들이 사울을 죽이기로 이제 작정을 한 거죠. 그들의 음모가 사울에게 알려졌다. 그들은 사울을 죽이려고 밤낮으로 모든 성문을 지키고 있었다. 그러나 그의 제자들이 밤에, 그의 제자라는 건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서 성 바깥으로 달아 내렸다. 자, 지금 이렇게 사울이 고난을 당하기 시작하는 모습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아나니아에게 하셨던 말씀처럼 사울이 복음을 전하는 큰 하나님의 일꾼이 되지만 또 겪게 될 엄청난 고난도 예언하셨거든요. 26절 보면요, 사울이 예루살렘에 이르러서 거기에 있는 제자들과 어울리려고 하였으나 그들은 사울이 제자라는 사실을 믿을 수가 없어서 모두들 그를 두려워하였다. 자, 3년이 지났지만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은 지금 두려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지금 예루살렘에 왔습니다. 3년 전에 예루살렘에서 지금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다마스쿠스로 갔던 사울이 이제는 예수님을 전하는 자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돌아오는 이런 상황이 된 것이죠.
자, 그런데 모든 제자들이 지금 믿지 못하고 꺼려합니다. 27절 보니까 그러나 바나바는 사울을 맞이하여 사도들에게로 데려가서 사울이 길에서 주님을 본 일과 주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사울이 다마스쿠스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한 일을 그들에게 이야기해 주었다. 자, 바나바가 사울의 증인이 되어준 것이죠. 그래서 사울은 제자들과 함께 지내면서 예루살렘을 자유로 드나들며 주님의 이름으로 담대하게 말하였고 그리스 말을 하는 유대 사람들과 말을 하고 토론을 하기도 하였다. 그리스 말, 당시 헬라어죠. 로마의 공식 언어입니다. 그러나 유대 사람들은 사울을 죽이려고 꾀하였다. 여전히 사울에겐 고난이 따라다니고 있었습니다. 신도들이 이 일을 알고 사울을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냈다. 다소는 사울의 고향입니다. 그러는 동안에 교회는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온 지역에 걸쳐서 평화를 누리면서 튼튼히 서갔고 주님을 두려워하는 마음과 성령님의 위로로 정진해서 그 수가 점점 늘어갔다. 자, 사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다니다가 겪는 고난들, 그 고난을 피해서 이제 다소로까지, 자신의 고향까지 갑니다. 그러는 사이에 여전히 성도들은 늘어나고 복음이 널리 증거되고 그리고 평화를 누리며 튼튼히 서갔다라는 표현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평화를 누렸다는 것이 아무도 그들의 믿음을 훼방하지 않았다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사울을 죽이려고 하는 유대인들이 있는 것처럼 당시 그리스도인 유대인들, 유대교 그리스도인들, 이들을 죽이려고 하는 유대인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그들의 삶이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평안으로 가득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사울이라는 인물이 이제 예수님을 증거하는 사람으로 바뀌게 되는 것, 그것은요, 예수님을 만나고서 그의 가치관이 완전히 변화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우리의 가치관이 변해야 됩니다. 무엇으로요? 죄의 가치관에서 이젠 생명의 가치관, 복음의 가치관, 예수님의 삶의 중심이 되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심을 믿는 바로 그 가치관의 중심으로 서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요, 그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은 고난을 수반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요? 세상은 예수님 믿는 것을 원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이루실 구원은 바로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들이 그 구원에 동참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바라보는 가치관이 바로 그것입니다. 믿음의 가치관이라는 것은 어떤 고난도 그것을 막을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그렇게 예수님을 예배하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으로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것이 가장 삶의 우선순위가 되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서 이젠 죄인에서 의인으로 바뀌었고 성도들 간에 정말 제자들과의 교제를 통해서 그의 가치관이 점점 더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님이심을 증거하는 삶의 가치관으로 굳건해지는 것을 바라봅니다. 우리의 삶 역시 우리의 신앙생활을 통해, 예배를 통해, 성도의 교제와 기도를 통해 더욱더 예수님을 향한 믿음 또 복음에 대한 가치관으로 더욱더 굳건한 믿음의 소유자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깊이 뿌리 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상황 속에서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그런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가치관의 변화는 하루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제자들과의 교제를 이어가고 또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삶을 계속해서 이어갈 때 그 가치관은 천천히 그리고 굳건하게 굳어지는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 역시 우리의 신앙의 깊은 뿌리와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가장 우선순위가 되는 가치관을 위해 꾸준한 신앙생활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런 하루하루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